할게. 배추, 배추. 여기 어르신 보고 내가 닭모이 준다고 하니까 가져가라고 그러시더라고. 요렇게 찍어줘. 와, 이 참. 몸매 꼴배기 다 됐다. 어? 잠깐만, 일단 머리 좀 묶고. 애들 진짜 좋아하겠네. 와. 아, 진짜 내년에는 그걸 좀 해야 되겠어. 그거 꽃 때리면 안 되는데. 아, 깨끗하게 정리해줘야 될 것 같아. 이렇게 하면 될까?
거기에 다 안 들어갈걸.
아니, 밟으면.
다 주워가 가세요.
예?
다 갖고 가시라고.
아, 예, 제가 한 번에 말고 여러 번 거쳐서 들고 갈게요, 사장님.
예, 저쪽에도 오늘 배추 저 깔려놓은 거 있는데.
아, 일단 이거부터.
예, 저쪽거부터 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예.
거름더미에 있는 거.
아, 거름더미요?
예, 그거 오늘,
예, 예. 요거는 안 들고 갑니다, 사장님.
예.
요렇게만 들고 갈게요.
예, 필요한 것만 들고 가세요.
예, 고맙습니다. 예.
예.
아, 그래도 고맙. 맞지?
야,
오늘 지금 깔려갖고 싱싱해요.
예, 예, 들고 갈게요.
예.
좀 빨리 알았으면 요즘에 뒤에서 찍어줘.
응. 어,
빨리 알았으면 더 많이 가져갔을 것 같아.
응. 여기 우리 집 창문으로 보인다? 여기 봐.
어, 무겁다, 무겁다. 아, 내 살다 살다 저 때문에 이거 참.
배추 털이범.
동네 뭐, 어? 그 소녀 심청이 아버지도 아니고.
배추 털이범.
씨.
닭아버지지, 닭아버지.
어, 닭아저씨라고?
어, 닭아저씨.
아, 근데 이거 풀이 없어가지고 이거 먹여야 돼. 근데 이거 잘 먹더라.
우리 집에도 배추 있잖아.
어?
<laughs> 내 수확해온 거 있잖아.
아, 그거는 아껴 먹어야지. 한 번에 요 정도면 좋지. 아, 재밌다. 어, 가자, 가자.